이 시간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점점 자람, 점점 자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말씀은 약간 대조를 이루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영적인 지도자라고 불리는 대제사장인 엘리의 두 아들과, 그리고 우리가 저번 주에도 살펴보았지만은 고통 가운데 아들을 낳은 바로 한나의 아들과 비교하면서 대조를 이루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한나의 그 아들 사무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면서 우리들에게 한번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엘리의 두 아들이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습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느 위치 가운데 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오늘의 본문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저번 주에 봤던 그 말씀을 1장 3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장 뒤로 넘겨서 1장 3절의 말씀 여러분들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예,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라는 말에 여러분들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약간 문맥상 조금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여호와를 섬겼더라 라는 말이 더욱더 자연스러운데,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 있었더라 라는 말은요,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라는 <clears throat> 그러한 역할과 위치와 포지션만 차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호와를 그 봉사의 일을 통하여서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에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거기서 포지션과 위치만 차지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하고 우리에게 점검을 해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교회 봉사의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방송으로서 봉사의 일을 하고, 어떤 이들은 주방에서 봉사를 하고, 그리고 아침 일찍 나와서 주차 그리고 차량 봉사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위치와 그런 포지션만 차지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결론은요, 그 봉사의 일을 통하여서 반드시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 봉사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이 차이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의무감을 가지고 그냥 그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 저 또한 여러 가지 사역의 경험을 통해서 그냥 의무적으로 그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위치, 그 역할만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봉사의 일을 통해서 반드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과거의 잘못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 과거에 사역을 하는데 이와 똑같은 잘못을 했습니다. 그냥 위치만 차지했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담임 목사로서 그냥 낙하산을 타고 이 자리에 그냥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약 20년 동안의 사역의 경험이 있습니다. 약 24살 때부터 전도사로서 그렇게 사역을 했기 때문에 20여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작은 교회도 섬겼고 중형교회도 섬겼고 그리고 대형교회도 섬겼습니다. 이때 대형교회를 섬기면서 제가 그 조직 안에, 그 사역자 조직 안에 막내로 들어갔습니다. 막내로 들어가니까는 온갖 잔심부름을 다 했습니다. 예, 선배 목사님들의, 선배 전도사님들의 그 온갖 잔심부름을 다 했습니다. 복사하라고 하면 복사하고, 그리고 예배 무대 세팅하라고 하면 예배 무대 세팅하고, 김밥 사오라고 하면 김밥 사오고, 막 창고 정리하라고 하면 창고 정리하는 그런 온갖 잡스러운 일들을 다 했습니다. 맨 처음엔 즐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 안에 이러한 잡스러운 잡다한 일들을 하니까는 이 안에서 막 불평이 오는 겁니다. 이 안에서 막 짜증이 오는 겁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사역자로서 부르심을 받았나 라는 그런 의구심 또한 들었습니다. 이때 막 제가 짜증스럽게 불평을 가지고 제 위치의 자리에만 그렇게 차지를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일을 하니까는 저를 아끼고 있는 목사님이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순간순간 봉사 일을 할 때마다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목사님 어떻게 예배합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봉사의 일을 할 때 순간순간마다 마음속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복사를 합니다. 선배 목사님께서 무슨 나눔지를 복사하라는 그러한 복사의 일을 시킵니다. 그러면 평신도 리더십들과 함께 바로 그 나눔지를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한 장 한 장 복사할 때마다 하나님, 목사님이 평신도 리더십들과 이 나눔지를 통해서 나눔을 할 터인데 은혜로운 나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자 삑 삑 삑 소리 날 때마다 그렇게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역자들이 김밥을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김밥을 먹는데, 하나님, 목사님들이 김밥을 먹으면서 바로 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심정으로서 봉사의 일을 감당하라고 그렇게 저에게 말씀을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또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봉사의 일을 하면서 그냥 위치와 포지션만, 역할만 차지하는 분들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예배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보니까는 주방 봉사가 8시 40분에 오셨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예배 시간은 그러면요 11시가 아니에요. 8시 40분부터 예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설교를 거의 마무리할 때가 토요일 저녁 늦게 밤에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면 저는 곧바로 이 본당 가운데 내려옵니다. 본당 가운데 내려와서 무슨 강대상에서 기도하는 것보다도 저는요 의자에 배열을 맞춥니다. 의자에 배열을 맞추면서 우리 성도들이 앉기에 불편함이 없는가 하면서 제가 다 앉아봐요.
다 앉아보면서 기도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대부분 같은 자리에 앉잖아요. 하나님, 우리 권사님이, 우리 집사님이 여기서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 우리 권사님, 집사님, 특별히 답답한 우리 문제 있는 우리 권사님, 하나님 고쳐주시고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저희의 예배의 시작은요, 어제 밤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여러분이 그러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어떤 봉사의 일을 하던 간에 예배하는 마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시 한번 성경을 돌아와서 홉니와 <clears throat> 엘리의 두 아들이 바로 이렇게 위치만, 자리만 차지하니까는 영적으로 어떠한 결과가 있었냐면요, 오늘의 본문의 시작입니다. 이런 영적인 결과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12절 말씀, 2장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나빴다. 그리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위치만 차지하고 있으니까는, 포지션만은 차지하고 있으니까는 이러한 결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행실이 나빴다라는 것은요, 원어 성경으로 바라봤을 때는 바로 불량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노골적으로 표현했을 때 영적인 깡패가 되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깡패와 같은 노릇을 지금 13절에서 17절의 내용이 다 담겨져 있어요. 정말 영적인 깡패와 같은 노릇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해 봐야 할 것은 그들이 위치만 차지하고 있으니까는 여호와를 알았다 몰랐다? 알지 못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은요, 바로 지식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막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성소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24시간과 그들의 평생은요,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영적인 결과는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 가운데 24시간 동안 교회에서 사는 아이가 있어요. 새벽 예배를 제외하고 모든 예배에 참석하는 아이가 있어요. 누굴까요? 제 아들이에요. <laughs> 제 아들이에요. 예. 그런데 제 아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라고 그런 결과가 나오면은 아비로서 심정이 무너집니다. 예. 이때 여호와 하나님의 심정은 무너졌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라는 그러한 단어가요, 이 세 분류의 사람들에게 바로 등장을 합니다. 한번 PPT 화면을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한번 바로왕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속마음으로 여러분 읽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바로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충분히 이해갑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방 나라의 왕이었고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시대부터 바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세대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인물이 엘리의 두 아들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예.
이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세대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체험한 세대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이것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를 여러분 성경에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사사기 말씀을 보세요. 어떤 세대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보세요. 노란 글씨 앞에 다른 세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믿음의 계보를 잇는 다음 세대라고 기록하지 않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를 다른 세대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가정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의 손주들 다음 세대입니까? 다른 세대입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의 계보를 잇는 다음 세대입니까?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입니까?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의 가족의 구성 가운데 다른 세대가 있다면 다음 세대가 되기를 여러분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성도님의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양해를 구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 성도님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오래간만에 오랫동안 교회 어렸을 때 다니다가 교회를 조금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교회를 출석하였고 저희 교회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어머니에게 전화를 통화를 하면서 바로 이야기를 했대요. 그때 어머니께서 펑펑 우셨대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자신의 믿음의 계보를 잇는 다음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펑펑 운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가족의 구성원 가운데 남편이 다른 세대인 분들이 있어요. 아내가 다른 세대인 분들이 있어요. 자녀와 손주들이 다른 세대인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절대로 기도의 끈 놓치지 마세요. 목사님 잘 알지 못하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를 얼마나 싫어하고 예수님을 얼마나 비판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소망 없는 것을 소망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족의 구성원 가운데 다른 세대가 있다면 하나님 다음 세대, 나의 믿음의 계보를 잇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다른 세대가 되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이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영적인 깡패 노릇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영적인 깡패 노릇이 바로 13절부터 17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것을 조금 현대적인 용어로 푼 메시지라는 그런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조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PPT 화면 다시 한번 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이와 같습니다. 네, 그 자신이 아니 먼저 하나님 앞에 좋은 고기의 부분, 기름진 부분을 드려야 하는데 바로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자기가 먼저 쟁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자기가 먼저 받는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자기에게 먼저 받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더럽고 멸시하는 예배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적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배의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이 예배의 목적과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배의 우선순위가 목적이 여러분들 은혜를 받는 것이 목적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 예배의 목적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철저히 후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 우리는요, 철저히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예배를 통하여서 드려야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나의 삶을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나의 삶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의 우선순위입니다. 그리고 차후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어떤 아빠와 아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찌뿌둥한 표정으로서 예배를 드립니다. 바로 성가대에 찬양을 드리는데 성가대가 막 화음이 맞지 않고 막 그렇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예, 오늘 그랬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성가대가 그렇게 찬양을 하니까는 막 불평의 얼굴로서 막 찬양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반주자가 막 손가락이 꼬여서 음을 제대로 누르지 못하는 거예요. 삑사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의 말씀은 막 저음으로 해서 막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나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끝나고 난 후에 이 아빠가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들아, 오늘 예배 어땠니? 참 오늘 목사님 말씀 지루하고 참 성가대는 실수 정말 많이 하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예배는 별로였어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아들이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아빠, 예배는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의 유익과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드리는 거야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정말 영적인 잘못된 버릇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배를 평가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찬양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있는 안내자들의 얼굴과 그 태도를 평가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의 영적인 잘못된 버릇이에요. 예. 이것은요, 그저 내가 은혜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겠다라는 그 전제는 없어요. 예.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것, 하나님의 유익과 하나님의 만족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의 우선순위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21세기의 엘리의 두 아들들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평가하지 마세요. 평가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겁니다. 그것은요, 교만한 거예요. 그것은 예배를 멸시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의 삶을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네. 그리고 난 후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은 예배의 타락함이 있잖아요. 그 이후에 따라오는 또 타락함이 있어요. 어떤 타락함일까요? 도덕적인 타락함이 따라옵니다. 예, 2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22절입니다. 시작. 종들은 여인들과 동침하였을 듣고. 여러분들 예배가 타락이 되잖아요. 반드시 따라오는 것은 도덕적인 타락이에요. 예. 여기 엘리의 두 아들은 바로 성적인 타락함이 따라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 중에서 예배는 드리지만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 있어요. 음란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도 있어요. 중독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술과 도박 가운데, 중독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예배가 타락하기 때문이에요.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중독에서 해방되길 원합니까? 여러분 공황장애와 우울증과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여러분들 해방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예배예요. 예. 예배를 먼저 회복을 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바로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한 타락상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다면 정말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어린 사무엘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무엘은 어느 위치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11절 말씀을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11절 말씀 눈으로 보시면은 지금 어느 앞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사무엘이 엘리 앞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분명히 엘리의 두 아들 또한 엘리 앞에 있었습니다. 성전, 성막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또한 바로 성전 엘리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른 이유가 뭘까요? 한 존재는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존재가 되고, 한 존재는 하나님을 정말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환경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환경을 뚫을 수 있는 말씀이 있느냐, 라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무엘에게는요, 환경을 뚫을 수 있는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에요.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18절 말씀 시작. 예, 무엇을 입었다고요? 세마포 에봇을 입었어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묵상했듯이 어린 사무엘이 세마포 에봇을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세마포 에봇은 누가 입습니까? 제사장. 예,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만 입어요. 그렇지만은 왜 이렇게 대여섯 살밖에 먹지 않았던 이렇게 사무엘이 세마포 이 옷을, 에봇을 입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당시 문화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 당시에 말씀의 훈련을 잘 받고 있는 어린아이들, 말씀의 훈련을 잘 익히고 있는 막 신학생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 독특하게 한 명에게 세마포 옷을 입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무엘은, 어린 사무엘은 지금 무엇으로부터 충만한 거예요? 말씀으로서 충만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와 같은 맥락으로서 요셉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발견한 건데, 여러분들 요셉이 입었던 옷은 어떤 옷입니까? 채색 옷입니다. 여러분 채색 옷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당시에 중동 지방이기 때문에 뜨거운 햇빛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사일을 하려면 반팔을 입어야 합니까? 긴팔을 입어야 합니까? 긴팔을 입어야 합니다. 이 채색 옷은요 긴팔일까요? 반팔일까요? 반팔이에요. 예. 반팔이기 때문에 요셉 너는 일하지 말라라는 그런 아버지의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색 옷은요 또 다른 의미가 뭐냐면 아들 중에서 가장 말씀의 훈련을 잘 받는 사람, 이 채색 옷을 입는데요. 예. 여러분들 말씀으로서 훈련 받았기 때문에 요셉이 꿈을 꾼 거예요. 말씀으로서 훈련 받았기 때문에 요셉이 고난을 이긴 거예요. 말씀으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음은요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말씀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요 이 말씀이 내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믿음 가운데 점점점 자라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사무엘을 표현을 했을 때 이 두 가지 단어로서 표현합니다. 바로 여호와를 섬겼더라, 자라났더라. 섬겼더라, 자라났더라. 예, 여러분 26절에 보니까는 점점점 자랐다, 자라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랐던 그 환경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황이 어땠습니까? 한번 PPT 화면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 상황은 저번 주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스라엘에 뭐가 없었다고요? 왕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왕이라는 것은 왕의 제도가 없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왕으로 섬기는 그러한 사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는 그러한 자녀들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점점 자라나는 존재가 있어요. 네. 이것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자라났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이 어둠 가운데 이 어둠을 뚫고 빛 가운데 자라나는 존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사무엘이에요. 네.
여러분들 점점 자라났다라는 말을 들으니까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어린 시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상황 동안 어둠의 시절이었습니다. 한번 다음 PPT 화면 한번 여러분들 그 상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들 이 말씀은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 말씀입니다. 말라기 말씀 가운데 마지막 말씀이잖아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 그냥 예배 드리지 마. 너희들의 예배는 너무나 역겨워. 그래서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그냥 드리지 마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상황이에요. 이 영적인 상황에 쭉 흘러나와서 400년이 흘러갑니다. 어둠의 시절이 400년 동안 흘러갑니다. 그리고 난 후에 누가 자라나가요? 누가 자라나요? 예수님께서 자라나요. 이 어둠을 뚫고 빛으로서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주들이 21세기의 사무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둠의 시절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때 점점 자라남에, 예. 어둠 가운데 빛으로 자라남에, 이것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물려줘야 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말씀이에요. 환경을 뚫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물려줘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돈으로서 살 수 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으로는 침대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으로는 편안한 잠을 살 수가 없어요. 돈으로는 맛있는 음식을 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돈으로는 좋은 입맛을 살 수가 없어요. 돈으로는요, 좋은 교회를 건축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돈으로는요, 우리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거룩한 삶, 우리의 평안한 삶은 바로 우리들 안에 환경을 뚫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있을 때 고난이 있어도 유혹이 있어도 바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언할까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손주의 삶 가운데 반드시 고난이 있어요. 반드시 유혹이 있어요. 예. 그것을 뚫을 수 있는 힘은 돈이 아니에요. 말씀이에요. 예. 말씀이 있어야 돼요. 예. 요셉처럼, 사무엘처럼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뚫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환경이 좋다고 해서 믿음 생활 잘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바로 이 환경을 뚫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믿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믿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서 믿음 생활하기 정말 좋았던 최적의 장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파라다이스입니다. 낙원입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에덴 동산이에요. 예, 정말 믿음 생활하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지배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곳 가운데 시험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여러분들 좋은 환경 달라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좋은 환경이 있을지라도 그곳 가운데 뭐가 있어요? 시험이 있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시험 받아요? 광야. 최악의 자리 가운데 시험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최악의 자리 가운데서도 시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은요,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환경을 뚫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떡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들의 영혼이 바로 말씀으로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끊임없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공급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저번 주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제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자, 이게 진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구현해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